TVN 새 수목극 김비서가 왜 그럴까? 가 원작 웹소설의 인기를 이어갈 수 있을까? 김비서가 왜 그럴까? 는 조회수 500만 뷰를 기록한 동명의 웹소설이 원작이다. 웹툰으로도 큰 인기를 누렸다. 이제 드라마가 그 바통을 이어받는다. 원작 자체가 좋지만 브라운관으로 옮겨왔을 때 이를 잘 살려내지 못한다면 혹독한 혹평이 잇따른다. 지금까지 원작이 있는 작품들이 그래왔고 김비서가 왜 그럴까? 역시 그 잣대에서 벗어날 수 없다. 전작인 쌈 마이웨이의 성공으로 단숨에 로코짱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은 박서준과 데뷔 처음으로 로맨틱 코미디에 도전하는 박민영이 만났다. 과연 수목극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된다. 미리 확인한 대본 티저 배우 제작진에 근거해 일간스포츠 방송 담당 기자들이 편파레이더를 가동했다. 재생 버튼 TVN, 김비서가 왜 그럴까? 16 줄거리, 재력, 얼굴, 수완까지 모든 것을 다 갖췄지만 자기애로 똘똘 뭉친 나르시시스트 부회장 박서준, 이영준과 그를 완벽하게 보좌해온 비서 박민영, 김미소, 위 퇴삼일당 로맨스. 등장인물, 박서준, 박민영, 이태환, 김병옥, 강기영 등 김진석. 볼거리, 맘껏 웃고 즐길 로맨틱 코미디가 오랜만이다. 드라마 방영 전부터 남녀 주인공에 대한 스파크 튀는 케미스트리 소문이 끊이질 않았다. 그만큼 호흡이 좋다는 사인 아닐런지. 스틸컷만으로는 원작의 어느 정도는 살려내 보였다. 뺄거리, 원작이 있는 작품은 당연히 부담감이 크다. 워낙 인기 많은 작품이라 잘해도 절반의 성공. 사실 원작을 본 사람이라면 박민영과 여자 주인공의 싱크로율이 그리 높지 않다는 걸 안다. 박민영이 얼만큼 보여줄지가 작품의 승부수. 황소영, 볼거리, 박서준, 박민영 투샷만으로 실제 연인 포스를 자랑하는 두 사람의 케미가 기대 요소다. 박서준은 전작으로 이미 로맨틱 코미디 주인공으로서의 매력을 확인시켰고 작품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박민영도 첫 도전이긴 하나 데뷔작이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 인점을 봤을 때 어색함 없는 호흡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수목극 대진운 역시 나쁘지 않다. 뺄거리, 원작이 있다는 것은 장점이기도 하면서 단점이다. 원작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을지 여부가 관건이다. 코미디가 부각된 작품인데 거부감 없이, 과장 없이 시청자를 공감케 하며 웃길 수 있을까? 김진석, 황소.